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사울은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자 마음이 다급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유일한 통로였던 사무엘이 죽어버려서 의지할 데도 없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죽었을 때 잠깐 하나님께 돌아온 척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무엘이 죽었을 때 신접한 자와 박수무당을 그 땅에서 쫓아낸 적이 있습니다. 이런 행동을 보여줌으로써 자신의 신앙이 여전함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신접한 자와 박수무당을 쫓아낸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잘한 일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이런 것보다 더 먼저 해야 할 행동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께로 돌아올 생각은 안 하고 신접한 자와 박수무당을 쫓아내는 행동을 보여줌으로써 자신의 깨끗함을 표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받아 이런 행동을 했던 게 아니고 이런 행동을 함으로써 은혜 받은 자와 같이 행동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자신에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이런 위기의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할 대상이 없었습니다. 사무엘은 죽고 없고 제사장들은 자신이 예전에 다 죽여버렸고, 그리고 제사장이 죽었다고 해서 사울이 제사장들만이 사용할 수 있는 우림과 둠밈을 사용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은 제사장들이 사용할 수 있는 우림과 둠밈을 사용했습니다. 예전에 사무엘만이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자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늦게 왔다는 이유로 사울은 직접 번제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런 전적으로 봤을 때 사울은 자기가 제사장을 다 죽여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림과 둠밈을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은 우림으로도 보이지 않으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림과 둠밈으로 보이지 않으셨다라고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우림으로도 보이지 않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흉패 안에 있는 우림과 둠밈을 직접 사용했을 것입니다. 사울은 우림이 나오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림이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원하는 답을 얻지 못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28장 30절에는 우림과 둠밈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우림과 둠밈을 대제사장의 흉패 안에 보관하라고 했으므로 그것들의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림과 둠밈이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는지 어떤 모양인지 성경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림과 둠밈이 어떻게 쓰였는지 어떤 방법으로 쓰였는지는 사무엘상 14장 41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14장 41절입니다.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여기 보면 실상을 보이소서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서기관의 실수로 생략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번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70인역을 따라서 사라진 부분을 재구성하여 채워놓으면 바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오늘 저에게 응답하지 않으시니 웬일이십니까? 주 이스라엘 하나님, 그 허물이 저에게나 저의 자식 요나단에게 있다면 우림이 나오게 하시고 그 허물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있다면 둠밈이 나오게 하십시오. 그러자 요나단과 사울이 걸리고 백성들의 혐의는 벗겨졌다. 이 번역이 정확한 번역입니다. 사울은 이미 우림과 둠밈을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사용한 결과 요나단과 사울이 걸리게 되었고 다시 뽑은 결과 요나단이 걸렸습니다. 사무엘상 23장 6절을 보시면 아비아달은 다윗에게로 도망갈 때 에봇을 가지고 옵니다. 사울은 아히멜렉 선지자가 다윗에게 도움을 주었다는 이유로 그를 죽였으며 선지자 85명도 함께 죽여버립니다. 사무엘상 23장 6절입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은 아비아달이 소유한 에봇을 통해 하나님께 두 번 물어봅니다. 사무엘상 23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알려주옵소서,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은 그일라 사람들이 자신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다는 하나님의 응답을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블레셋과 싸우러 그일라로 내려가게 됩니다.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대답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일라를 구원하려고 내려갑니다. 이것이 다윗과 사울의 차이점이었습니다. 사울은 우림과 둠밈만 잘못 사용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기가 쫓아낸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레위기 19장 31절, 레위기 20장 6절, 신명기 18장 10절에서 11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레위기 19장 31절입니다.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레위기 20장 6절입니다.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신명기 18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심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사울은 사무엘이 죽고 난 후 그 땅에서 신접한 자와 박수 무당을 쫓아냈습니다. 우리가 위기를 맞았을 때 잠깐 신앙생활을 잘한다거나 착한 일을 한다거나 하는 방법으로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잘하고 있다라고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사울이 딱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반응이 없자 사울은 자기가 쫓아냈던, 자기 손으로 쫓아냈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분명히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따르는 자들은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사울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신접한 여인이 네가 내 생명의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함정 아니냐? 나 이렇게 하게 한다면 나를 죽이려고 그런 거 아니냐? 나 시험하려고 그런 거 아니냐? 라고 그 신접한 여인이 말하니까 그 신접한 여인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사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사무엘상 28장 10절입니다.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안다면 사울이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는 신접한 여인의 대답을 듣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버립니다. 사울의 잘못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울은 왕이 되기 전에 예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크게 임했을 때 그가 선지자들 사이에서 예언을 한 것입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깜짝 놀랄 일이 되었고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라는 것이 속담이 될 정도였습니다. 이런 일을 겪고 나니 사울은 자신도 예언자라는 사실을, 예언자라는 잘못된 생각을 은연중에 했을지도 모릅니다. 예언도 할 줄 알고 제사도 혼자 드리고 모든 것이 자신의 왕이 된 사람이 진짜 위기를 만나니 아무것도 할 것이 없었습니다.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봐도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을 전혀 안 해주십니다. 지금 사울이 할 수 있는 행동, 아니 반드시 해야 할 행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납작 엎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직접 쫓아낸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그것도 다른 사람들이 절대 알아보지 못하게 변장을 하고 찾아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못 알아보게 변장을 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를 합니까? 그것이 부끄러운 행동인 줄 본인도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죄임을 본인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남에게 들키지만 않으면 죄를 짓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사람에게 들키지 않으면 자신은 죄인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변장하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사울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답답한 순간에 하나님께 더 매달려야 하는데 다른 것들을 붙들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별의별 방법을 다 써보다가 점집까지 찾아갑니다. 점집을 찾아가는 기독교인의 비율이 높다는 사실은 놀랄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라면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으면 됩니다. 그게 정말 아무 가치 없는 어리석은 행동처럼 보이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이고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방법입니다. 주님께서 어떤 방법으로든 우리에게 길을 내어주실 것입니다. 그게 내가 가장 가고 싶은 길, 가장 얻어내고 싶은 결론이 아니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내어주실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사울은 위기의 순간에 여호와께 물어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응답이 없으셨습니다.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럴 때 사울이 해야 할 행동은 회개였습니다. 자신이 제사장이 됐던 일, 제사장이 필요 없다면서 제사장들을 죽인 일, 자신이 스스로 예언자가 됐던 일, 이 모두를 회개하고 돌이켜야 옳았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예수가 된 것입니다. 스스로 구원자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오셔서 참 왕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참 제사장으로 죄를 사하여 주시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분이십니다. 사울은 지금까지 스스로 자신이 예수가 된 것입니다. 스스로 구원자가 됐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닥쳐온 위기 앞에서 응답 없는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는 자신이 쫓아냈던 신접한 여인을 만나러 갔습니다. 그는 우림이 뽑히기를 기대하고 하나님께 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림은 나오지 않습니다. 우림으로도 응답하시지 않자 그는 계속해서 다른 방법들을 찾아내려고 애를 썼습니다. 우리가 보통 선택하기 어려울 때 어떤 것을 던지거나 손바닥에 뱉어가지고 튀기거나 물병을 세워서 세워지면 뭐 하고 안 하고 이런 것들 다 한 번씩 해보셨죠. 나뭇잎을 뜯기도 합니다. 뭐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이게 이 홀수인가 아십니까? 이거 나뭇잎이 홀수 제일 위에 하나 달려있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그 나뭇잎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그게 제일 처음에 하는 게 나오게 돼 있어요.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한다. 꼭 처음 한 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게 홀수라서. 그러니까 그게 하는 이유가 자기 확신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이게 다 처음에 하는 게 나와 있어요. 내가 할까요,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할 게 나옵니다. 이게 다, 예? 결론은 정해져 있어요. 제일 처음에 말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보통 누구 누구를 할까요? 아라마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봅시다 해놓고 이 사람이 마음에 안 들으면 다시 뭐 딩동 뭐 이렇게 바꾸잖아요. 자기 마음에 들 때까지 계속 바꿔요. 왜 그런 겁니까? 자기가 원하는 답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사울은 자신이 원하는 답이 나올 때까지 자신의 방법으로 계속해서 시도했습니다. 다윗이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하나님께 물어보았을 때 그 응답이 자신이 원했던 응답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일라를 구원하려고 가는 모습과 완전히 대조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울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회개였습니다. 스스로 구원자가 되고 예언자가 되고 제사장 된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무릎 꿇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음과 같이 자신이 쫓아낸 신접한 자를 쫓아갔습니다. 찾아갔습니다. 인생이 답답한 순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순간 우리가 붙들어야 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이유는 내 자신이 그 응답받을 채널들을 다 없애버린 건 아닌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채널들을 하나씩 하나씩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회개가 먼저입니다. 돌이킴이 먼저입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라는 찬양입니다. 지난달에 우리가 함께 찬양했었는데 오늘 한 번 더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 꿈이 하나님의 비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모든